자, 가봅시다. 가장 누가 올라갈지 예측이 안 된다고 많은 분들이 예상해주셨던 안진마조. 자, 추르미와 꿀비 지금 아, 그만 좀 만나. 따라다니지 마. 질척거리지 마. 지금 난리 났거든요. 자, 여기서 승리한 선수는 승자전으로, 패배한 선수는 패자전, 그리고 최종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첫 세트 따고 봐야 됩니다. 추르미와 꿀비의 폴리포이드에서의 테란 대 저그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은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의 비제이 추르미 선수. 제주도 매치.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는 비제이 꿀비 선수입니다. 이 차 예선 같은 경우는 일 티어가 아니라, 그러니까 조 일 위로 일 차 예선을 뚫은 선수가 이제, 네, 추르미는 일단 조 일 위로 뚫었고요. 꿀비 선수는 조 이 위로 뚫고 올라왔습니다. 사실 빌드 선택이 좀 중요할 텐데, 얘들아 나 당 떨어져서 그런데 뭐 좀 먹으면서 하면 안 될까? 어, 초콜릿을 먹어야겠다. 소리 안 나게. 어. <laughs> 내 눈앞에 엿이 있는데 저 엿이 너무 먹고 싶은데 엿 먹으면 소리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아. 자, 초콜릿을 입에 물고 해야겠다. 고마워요. <laughs> 자, 일단 꿀비 선수 십이 드론 앞마당, 추르미 선수는 본진 barracks 출발입니다. 제가 잠깐 쉬는 시간에 귤 선수 방에 들어가서 귤 선수 리따르 하는 것 좀 봤는데, 또 귤 선수가 그렇게 또 해명 방송을 <laughs> 저한테, 아니 자꾸 그 overlord 때리는 거 <laughs> 어 네, 살짝 좀 성나가, <laughs> 제가 막 성나가는 거 보더니 <laughs> 아니 언니 전 정말 몰랐어요. 해명방송을 하고 있더라고. 근데 더 소름 돋는 거 뭔 줄 알아? 나는 놓쳤는데 뮤탈리스크가 그 와중에 하고미가 자기 입구에서 저글링으로 입구 뚫을 때 규리가 뮤탈로 지 저글링 일 점 사에서 죽였다? 마이크로 컨트롤 상타치야 진짜. 그 조그만한 걸 <laughs> 어떻게 점사를 한 거야? <laughs> 어. 음. 자, 일단 추르미 선수는 투배럭, <laughs> 그리고 꿀비 선수는 일단 투엣가스, 그리고 마당 레어입니다. 에스씨비가 살짝 들어가서 지금 상황을 보고 어, 어, 고개 돌리고 그 overlord 죽었으면 진짜 레게노야 오늘. 어, 에스씨비 유턴. 어, 그러면서 레어덴. 자, 럴커인데 지금 중요한 부분이 꿀비 선수의 이 빌드 선택인데요. 이게 스무스하게 그 어제 보여줬던 럴커미죠. 럴커 미저 요쪽을 좀 가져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그냥 아예 저글링 럴커 뚫기일 수도 있고요. 근데 럴커 미저 치고는 조금 마당 드론이 좀 적어 보이긴 하거든요. 자, 아카데미는 완성됐지만 아직까지 이제 탐색 달리지는 않았고 드론들을 그쪽에 어, 미저면 sunken 하면서 약간 좀 이게 돼야 되는데 어, 드론을 지금 너무 안 찍고 이거 약간 저글링 럴커도 그냥 뚫기 같은데? 어? 자, 어, 쿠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쿠키야, 누나가 잘못했어. 아, 쿠키야 제발 너 지금 또 누구의 나락을 탐지한 거니? 하지 말라고 이 개새끼야! 그만해! 조용히 좀 해 개새끼가. 적당히 해 임마. 자, 자, 아, 좀. 아, 이 스캔 소리에도 짖는데 어떡해, 이제? 어? 야, 스캔만 뿌려도 지죠? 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자, 일단, 어, 앞마당 쪽? 일단 lair. 그리고 본진 쪽 아마 스캔 뿌려서 지금 히든을 좀 봤을 것 같기는, 어? 잠깐만요. lurker 변태 들어가고 있는데 본진 쪽에 쓰리 barrack? 엠베 있고. 자, 스캔 마나 다 썼고요. 제발 쿠키야 그만 좀 해봐. 어? 잠깐 lurker 오는데? 근데 원벙? 조용히 해, 조용히. 자, 이거 약간 지금 삼 barrack에서 병력 찍어가지고 아유씨 컨으로 지금 lurker를 막겠다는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 하, 아니 누가 밖에서 자꾸 막 시끄럽게 굴어, 복도에서. 어? 원벙에 지금 터렛? 아니 왜, 왜 벙커를! 자, 이러면서 팩토리 올라가고요. 그니까 요즘 지금 꿀비 선수가 lairden 하면서 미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초반 저럴 뚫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지금 추르미 선수도 히든을 보기는 봤는데 어? 이거 약간 미저인가? 이런 생각을 한 건가요? 자, 근데 또 안 들어간다? 드론은 또 왜 내려오죠? 잠시만요. 어? 야, 이러면서 디파 연계까지 되겠는데요? 하이브 올라갑니다. 자, 얘는 랠리 실수인 것 같고, 자, hatchery 짓고 조이기는 아닐 거고, 이거 좀 디파를 생산해주면서 빠른 좀 dark swarm을 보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의 여염테란. 자, 여기는 지금 저글링 한기 던져서 쓱 봤는데 벙커가 원벙커야. 근데 지금 자꾸 추르미 선수가 stim을 쓰면서 위협을 하니까 아, 이거 들어가기도 좀 애매하고. 자, 저글링 숫자. 어? 어? 잠깐만, 드론 또 왔는데. 자, 여기 일단 멀리 멀리 마시를 멀리 나오시네. 아, 언니 죽어요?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일단 추르미 선수가 지금 삼 barrack에서 팩 올리면서 지금 탱크 생산했고요. 자, 뒤쪽으로 병력 좀 빼주면서 거기다 지금 오버도 잡히고, 지금 일단 테크가 다 올라가서 vessel까지도 생산이 가능한 체제가 됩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본진 쪽에 spire와 지금 defiler mound 올라가는데요. 아, 그쵸. 이거 원벙인 걸 저글링으로 봤으면 들어가는 게 맞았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드론을 조금은 세워줬고, 자, defiler mound 완성. 고추르미 선수는 일단 삼 탱크 one vessel까지는 생산 갑니다. 또 위쪽에서 최대한 지금 lurker를 좀 뒤쪽으로 빼면서 버티기 모드인데, 와, 뭐야? 자, vessel을 찍기 전에 지금 dropship부터 찍었거든요. 자, 추르미도 드라, 아, 추르미란다. 꿀비도 이 dropship 봤어요? 자, 저글링들 급하게 지금 이 병력, 지금 dropship 병력 막으러 돌아오고 있고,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 only lurker인데, 야, 삼 탱크 거의 지금 프리 딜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일단 드론은 앞마당으로 좀 피신을 시켰습니다만 그 사이에 저글링의 보호를 받지 못한 lurker 숫자가 줄어듭니다. 자, vessel을 잡기 위한 scourge였는데 일단 scourge가 있다는 것도 터렛이 경보를 좀 올려줬고요. 병력 섞어주면서 진출 준비. 자, 일단 defiler consume 업그레이드는 됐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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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Swarm 쳐줬고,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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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자, 일단 vessel 살려주고 뒤쪽으로 다시 빠지고요. 자, 일단은 파이어벳 비율을 지금 여덟 개까지 많이 지금 세워놨기 때문에, 자, 이거 약간 지금 잘못 달려들었다가는 이 럴커가 구워지는 이상 야릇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아래 병력이 지금 놀아요? 잠깐만요. 아, 추르미도 약간 좀 집중을, 병력 집중을 좀 못했는데요? 탱크 다 잡혔고, 자, 오럴커입니다. 아, 이거 어, 거기다가 지금 마인 매설하는데, 자, 잠시만요, 잠시만. 이 마인이 누구 건지, 누구 건지는, 예. 아, 자, 이거 거의 구름다리가 지금 추르미 선수의 앞마당 쪽까지 쳐지고 있는데, 앞마당 지금 언덕까지 쳐지고 있는데, 자, 일단 이 친구들은 진짜 지금 체력이 바닥이거든요? 이 럴커들? 이거 지금 추르미 선수 좀 신경 써줘야 돼요. 럴커들이 피가 바닥이라 이거 그냥 좀, 그쵸? 한 대씩 진짜 툭툭 치면 죽을 친구들인데. 터렛 또 갖춰졌고. 아, 이거 lurker 체력이 없는데 여기에 이레디 쓰는 거 지금 너무 아까운데? 일단 디파에 일 대 일. 아, 지금 약간 지금 서로 좀 뇌정지 상태인 것 같거든요? 자, 한번. 어, 야, 마인, 와, 뭐야. 자, 마인 데미지 지금 백 퍼센트도 안 들어갔고. 그 사이에 다시 한번 저글링 럴커에 지금, 와, 꿀비? 야, 이 면전에서 에그 변태? 자, 그러면서 미네랄 멀티 가져갑니다. 자, defiler 없어서 이제 꿀비 선수도 약간 힘 빠졌고. 이게 지금 defiler, 어, scourge. 어, 야야야야! 야, 아니, 아니, 얘들아, 침착하라고, 왜? 이것 봐. 아니, vessel이 무슨 죄야! 아, 혼란하다. 자, 한번 밀고 나가는데, 자, scourge가 왔지만 일단 vessel 뒤쪽으로 잘 빼줬고요. 자, 파이어. 아, 이거, 아이고야. 자, 굽기 전에 구워졌.
자, 뒤쪽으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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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각. 꿀비 선수는 지금 가스가 엄청 지금 부족한 상황인데 대신 미네랄은 상당히 여유가 있고, 자, 파이어벳 들어가서 다시 lurker 굽기. 자, 또 먹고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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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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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자, 자, 뒤쪽에 지금 lurker 이제 한 기. 열두 시 쪽은 에스씨비와 드론이 치열한 전투인데, 어? 졌다. 와, 에스씨비 자존심 상해. 세상. 그러니까 지금 추르미 선수가 럴커가 보이는데 마음이 급한 게 뭐냐면, 아니 이거 그냥 솔직히 파이어벳 한 개만 툭 던져도 터지는 럴커들에 계속 지금 이레디를 쓰고 있어요. 자, 그쵸. 꿀비 선수는 지금 삼가스가 없어서. 자, 아니 근데 지금 추르미 선수가 사실 지금 게임을 너무 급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vessel 좀 잘 모으면서 좀 침착하게 약간 병력을 모으면, 어쨌든 지금 열두 시에 에스씨비 보내서 삼가스 멀티가 없다는 걸 봤기 때문에 조금만 좀 이렇게 vessel 이레디 좀 잘 써주면서 lurker 빨리 여기 정리하면서 차근차근 지금 나가면 되는데, 계속 지금 dark swarm 쳐져 있는 lurker에다가 어, 그죠? 진짜 swarm 안으로 걸어 들어가고 걸어 들어가면서 지금 계속 뭔가 꿀비 선수한테 약간 시-, 기회를 주고 있는 느낌? 자, 그러면서 추르미 선수 일단 본진 쪽에 barracks 오barracks 잠깐 업그레이드 한번 확인할게요. 자, 잠깐만. 아, 이거 엠베 하나인데 지금 업그레이드도 안 돌아갑니다. 자, 일단 추르미 선수가 dropship의 병력을 좀 태우기는 하는데, 꿀비 선수 역시나 사실 지금 가스가 너무 부족 이런 느낌이라. 아, 이거 여섯 시로 일부러 돌아갔는데? 여기에 overlord는 있지만 내가 볼 때 이건 꿀비가 못 봤을 황, 어? 방금 살짝 봤는데? 이거 약간 지나가는 끄트머리를 봤으려나? 봤을 가능성이 좀 보이고? 자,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뒤쪽에 또 defiler, defiler! 그 싸움 치면서 또 버티고. 아, 지금 vessel이 엄청 많단 말이죠. 자, vessel은 현재 육 vessel 지금 급하니까 막 이래저래 지금 hydra에도 들어가거든요. 자, 그 사이에 열두 시 쪽 일단 dropship 떨어지면서 꿀비 선수의 삼 가스 저지하는데 성공했고요. 문제는 사실 이 입구 쪽인데 게임이 십팔 분인데 저그 인구수 사십팔. 이거 설마 본진 dropship 대비용인가요? 아, 지금 저그 드론도 너무 없고. 자, 자, 어? 어, 이번엔 근데 야, 케첩 제대로 발랐습니다. Plague? 이러면서 삼컴 내려앉은 추르미 선수. 어? 근데 dropship이 잡힌 건가? 뭐야, 내려놓고 온 거야? 얜 지금? 아하. 일단 추르미 선수도 지금 자원 많은 거 생각하면 이거 약간 snowballing 안 되려면 vessel repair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자, 아유, 이놈의 여형태란 진짜 medic이 한 기가 이게 지금. 아유, 아니 언니, 아니 저기요 손푸름씨, medic은요? 자, 여기 아래 lurker 또 있어요. 자, 꿀비 선수 일단 세 시 쪽에 몰몰. 그리고 지금 추르미 선수는 본진 앞마당 자원 다 떨어졌습니다.
에스씨비는 미네랄 멀티에 붙고요. 열두 시 쪽 병력 다시 뺐고. 아, 근데 이 vessel을 리페어를 안 해서 가는 게 진짜 여기서 꿀비 선수가 말도 안 되게 진짜 뭐 뮤탈이라든지 히드라 생산해서 이거 톡톡톡톡, 아 진짜 뮤탈로 이거 쿠션 데미지 톡톡톡톡 이렇게 딱 치면 이거 거의 폭죽, 폭죽 쇼 수준인데. 자, 막 디파일러는 막 드론을 지우고 음, 꽤나 난리가 난 가운데, 자, 추르미 선수 여섯 시 쪽에도 멀티 하나 추가. 일단 게임 자체는 테란이, 네, 테란이. 자, 그리고 vulture로 지금 세 시 쪽 멀티도 확인했습니다. 게, 게임은 그래요. 근데 하, 이거 뭔가 굉장히 좀 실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좀 많이 눈에 띄는 경기기는 합니다. 어? 자, 히드라 나왔는데 히드라가? 거기서 설마 에그변, lurker egg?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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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대 테란! 추르미! 메딕 한 마리를 대동하고! 적의 앞마당으로 입성! 꿀비 선수 지지 선언하면서 첫 번째 경기 추르미 선수가 승자전으로, 꿀비 선수는 패자전으로 내려갑니다.